우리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자, posco홀딩스 포함해서 이차전지 주주분들 참 요즘에 많이 힘들 때예요. 참 오늘도 밀리네요. 물론 오늘은 뭐 장까지 조금 밀리긴 했지만 어, 다 같이 좀 밀리는, 밀리는 모습이고, 오늘 이차전지 주 중에서 이제 엔켐은 좀 좋았네요. 지금 어, 미국이 이제 흑연부터, 그러니까 흑연은 포스코퓨처엠인데 오늘 포스코퓨처엠 그래서 살짝 올랐다 떨어졌는데 중국산 소재에 지금 규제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 조선처럼 앞으로 이차전지도 시간이 지나면 이 중국 거를 미국이 규제할 수밖에 없는데, 이는 이제 이차전지가 단순히 그냥 배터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에너지 value chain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부분들은 사실 이제 순서대로 가고 있는데 다만 주가가 좀 못 따라오는 게 좀 아쉬울 어, 따름이에요. 어, 그런 와중에 오늘 두 개의 좋은 호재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부터 좀 전할게요. 어, 첫 번째 호재는 어, 중국의 예, 철강 생산량이 감축된다는 소식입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철강업계가 좀 힘든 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미국의 관세 인상, 경기의 침체, 그다음 마지막으로 뭐죠? 중국 철강이 지금 과잉 생산을 하면서 소위 말하는 밀어내기 수출, 즉 저가의 수출을 하면서 우리나라 철강 경쟁력이 떨어지는 어, 그런 일이 생기고 있고, 어, 이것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도 중국 철강에 대해서 반덤핑 관세를 매겨서 지금 철강 매출이 일 분기를 기점으로 올라오고 있죠. 네, 올라오고 있어서 일단은 지금 이제 중국이 어쨌든 감산을 하게 되면은 어, 이런 것들이 해결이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오월 이제 말경까지 다 됐는데 사월 어, 초부터 감축 계획 발표하고 사월 생산량이 칠 점 삼 퍼센트 감소가 됐다. 그래서 하반기부터 매월 사백만 톤의 감산이 예상이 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분기부터는 철강 가격이 반등을 할 만한 예, 모멘텀이 되니까 예, 이 부분들은 숙지하고 계시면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주가는 좀 많이 어렵지만 어, 이제 그 대외 환경 같은 경우는 아주 낙, 아주 비관적인 상황은 아니다. 좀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음, 두 번째는 보시면 미국의 중국 철강에 대한 규제예요. 이제 어제 나온 뉴스인데 중국산 철강을 지금 반덤핑 관세를 매기면서 지금 아예 지금 중국산 철강이 미국에서 어, 판매가 되지 못하도록 지금 강하게 견제하고 있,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견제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호재고, 이거하고 이제 더불어서 어떤 게 있었냐면 어, 오늘 나온 건데 음극재 수출을 어, 금지를 했죠. 자, 이제 십이 번 밖으로 나가는데 지금 중국 음극재에 지금 칠백이십일 퍼센트의 상대 관세. 그러니까 지금 하나를 하나하나 좀 따지고 보면 철강 규제하죠. 지금 어, 이차전지 소재 규제하죠. 어, 이런 식으로 보조금 안 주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지금 규제를, 그러니까 음, 이 규제라는 건 뭐냐면은 보편적으로 지금 하는 관세하고 별개로 이루어진다는 거거든요. 중국만 따로 규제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는 사실상 이차전지나 posco홀딩스 철강하고 이차전지가 들어가는 어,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시장에 뭐 어제 나온 뉴스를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조만간 이제 이게 좀 알려지고 이 분기 어, 실적이 좀 반등하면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굉장히 지금 암울한 상황일 수도 있지만 어, 내용 자체는 좀 희망적이다. 쿼터제가 지금 무력화됐기 때문에 어, 어쨌든 지금 판로는 뚫려 있어요. 어, 우리나라 위기 때마다 항상 잘해줬기 때문에 좀 요번에도 잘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주가 자체는 이제 쌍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뭐 매우 이제 매력적인 가격이 와버렸다. 좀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개인적인 추천 가격은 뭐 지금 음봉 떨어졌으니까 이왕이면 기다렸다 싸게 사면 장땡 아니에요? 네, 이십삼만 원 이하에 최바닥권에 사가지고 배당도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받으시고 주주 환원도 이제 되니까 딥밸류에서 사시는 게 좋겠다. 좀 이런 말씀 드리면서 워낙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예, 선물 좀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자 여러분들 요즘에 참 수익 내기가 많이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첫째는 단기 종목이에요. 단기 종목인데 기존에 좀 보셨던 단기 종목 방하고 다른 거는 매일매일 뭐 매수하고 매도하는 게 아니라 매수를 해놓고 어, 삼 일에서 사 일 뒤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좀 편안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요. 어, 좀 검증을 해보면 어, 오월 십사일 날 로보티즈란 종목 드려서 보시면 삼만 구천 원 이하의 강력 매수. 강력 매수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매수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목표가는 오만 천 원 이상 짧게 좀 잡아보자, 사십 퍼센트 이상 잡아보자 라고 했고, 오월 십사일이니까 충분히 검증이 됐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오 일 동안 급등을 한 가운데 육만 천 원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육만 원 이상의 매도가 다 됐고요. 그러면 몇 프로 수익이냐? 어, 무려, 어, 육십 퍼센트 이상. 자, 오늘 제가 아침에 써놨죠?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축하드린다고 이렇게 짝짝짝 써놨습니다. 오늘 아침에. 자, 그래서 사 일 동안 육십 퍼센트 수익이 났다. 이렇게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이십이일 드린 거 보면은, 어, 아침에 이제 코로나 재발로 진원생명과학 이천오백구십 원. 그래서 보면은 자, 상한가 마감이 됐습니다. 이천오백구십 원 시초가에 그대로 매수가 됐고, 어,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예요. 이것도 매도가 되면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겠죠. 자, 이렇게 어, 일주일에 두세 종목 안전하게 어, 편안하게 매도가 될 수 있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꼭 이런 텔레그램 방을 들어오시면 정말로 혜택을 보기 때문에 그거 먼저 좀 안내를 드리면, 어, 저희의 목적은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수익 방이고요. 요 방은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무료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딱 이백 분만 모집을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을 모시기보다는 좀 확실하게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서 소수만 어, 모집을 할 거고, 단타 종목 위주로 이, 이 방은 나가고요. 어, 조작은 애초에 불가능한 것이 당일날 매도하고 뭐 수익 났습니다 자랑하고 이런 게 아니라 방송 보시고도 충분히 매수가 될 수 있도록 천천히 올라가는 종목들, 그리고 어, 삼, 사 일 뒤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는 종목들로만 엄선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누구나 좀 편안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참여 방법은 어, 공일공 사팔팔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뭘 보내드리냐? 예, 문자로 어, 텔레그램 어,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예, 이 방을 무료로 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아, 최소 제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운영한다고 제가 분명히 약속을 드렸죠. 예, 그래서 일 년 반 정도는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일단 입장 편안하게 하시고 한 일, 이 주 해보시다가 아, 나는 도저히 나랑 안 맞는다 하시면 나가셔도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귀찮아서 아유 문자 이거 보내기 귀찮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매일매일 그래도 어, 수익이 이게 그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드려요. 왜냐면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은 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근데 어차피 보유를 삼, 사 일 하시니까 충분히 안전하게 매도가 된 다음에 다음 종목 들어가셔도 무난하다. 처음에는 한 백에서 이백만 원 소액으로 해보셔도 충분하고요. 이번 주에 제가 문자 많이 받았는데 보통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많이, 많이 하시는데 이번 주에 이백만 원으로 이백오십만 원 버셨다는 분들이 어, 인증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어, 텔레그램 바빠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음, 곧 이제 대통령 취임을 하죠. 그래서 지금 대통령 취임이 되면 항상 어떤 종목이 떴냐면 정책 수혜주가 떠요. 이건 왜 그러냐면 어, 모두가 아시겠지만 지금 경기가 매우 안 좋죠. 그래서 새 정부가 출시가 되, 출범을 하게 되면 인수기간 없이 어, 바로 재정을 집행하게 되는데, 이에 따라서 폭발적인 재정을 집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폭발적 재정을 투입을 하면은 단기간에 이제 급등이 나오겠죠. 아, 지금은 이제 예상만 하고 있는 거고, 어, 만약에 이 종목이 이제 알려지게 되면 어, 저희가 예상하는 바로는 약 이십조 정도를 지금 지원하는 걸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발표가 되고 진행이 되게 되면 어, 단기간으로 어, 최소 제가 볼 때는 삼 개월에 다섯 배 정도는 오를 수 있다. 그래서 이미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이미 매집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죠. 차트 보시면 이거 주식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아주 지금이 적기다. 그래서 지금 매수해서 어, 새 정권 출범하고 딱, 어, 삼 개월 정도 지나서 매도하시면 최소 다섯 배를 먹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되게 괜찮, 괜찮지 않냐, 좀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 어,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입니다. 다시 한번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 요거는 나는 요 종목만 좀 받아보고 싶다 파일로, 그런 분들은 다섯 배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종목에 대한, 어, 정보들, 내용들, 얼마에 사서 얼마 정도 목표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어, 단순히 그냥 요것만 보시면 좀 이해가 어려워서 제가 재무제표를 갖고 왔는데 이 회사의 재무제표입니다. 자, 꾸준히 이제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 이게 이제 정책 수혜주기 때문에 원래 적자가 났어요 최근에. 그러다가 작년에 적자 나고 올해부터는 대폭인데, 어, 지금 이거는 이제 아직 그 정책 발표를 하기 전에 주가고요. 정책 발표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실적이 두 배 정도 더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일조가 나오죠. 그럼 주가는 당연히 최소 다섯 배 이상 올라가. 적자 회사가 일조를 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적자 회사가. 적자 회사에서 일조를 번다고 생각해 보세요. 주가가 얼마나 올까요? 재수 좋으면 열 배 이상도 오를 수 있다. 근데 단기로 제가 다섯 배 이상. 이건 되게 보수적인 가정인 거예요. 그래서 아직 애널리스트 추정이 바뀌기 전에 매수를 해야 되고, 뭐 요즘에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너무 소형주보다는 기관하고 외국인이 약간 대형주 위주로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유한양행이라든지. 그래서 오히려 요즘에는 경기가 워낙 불안하니까 오히려 소형주보다는 대형주가 더 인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거, 이런, 이런 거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잖아요. 뭐 오백 퍼센트 수익이든 육백 퍼센트 수익이든 칠백 퍼센트 수익이든 확실한 수익을 좀 가져가 보자, 삼 개월 만에. 그래서 계좌를 좀 복구해보자. 어, 이런 취지에서 제가 엄선해서 정책 실제 수혜주, 테마주도 아니에요 이거는. 예, 그래서 지금도 실적이 뭐, 너무 좋지만 여기서 곱하기 이 배가 된다. 그래서 미리미리 지금부터 선점해 놓으시면 정말 올해 계좌가 어, 행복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어, 귀찮아하지 마시고 꼭 참여하시고, 어, 다시 한번, 어, 참여 방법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다섯 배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이거는 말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계좌에 무조건 다섯 배 이상 수익이 날 것을 확신하면서, 어, 이렇게 선물 드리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우리 구독자분들, 어, 대박 나시고요. 어, 저는 이제, 어, 이 가격은 뭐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돼요. 저도 이제 만 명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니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어, 꼭 문자 보내셔서 혜택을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